십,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쫓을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서리. 디모데후서 이 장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아까 찬송한 대로 예수의 군사, 예수의 군사, 그리스도의 군사는 어떤 사람이 예수의 좋은 군사인가, 오늘 이 본문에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 마지막 때에 살고 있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지요. 그래서 천재지변이 막 도처에서 일어나고 전쟁이 끊이지 아니하고 소문에 소문이 지금 계속해서 나는 가운데 지금 이제 금년을 해도 어디 리비아에서 지진이 나고 또 어디야 모나코에서 지진이 나고 또 아프가니스탄에서 지금 지진이 나가 난리고 또 그런가 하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은 지금 이 년 넘도록 계속되고 있고 더더욱 다른 지금 가장 화약고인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지금 또 붙었어요. 이 모든 것을 볼 때 뭐가면 혹자는 다들 주님의 재림을 앞에 두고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이다 이렇게 말씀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들은 어제 오늘 일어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창세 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계는 하나님이 참 아름답다 이렇게 보시기 좋았다고 한 이 세계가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지었던 이 아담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아들 때 가가지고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가인의 형이 동생을 아벨을 죽이는 것 때부터 이미 싸움과 전쟁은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 이 전쟁은, 이 싸움은 어떻게 시작됐냐? 아담을 꾀었던 마귀의 빛, 배후의 조종은, 모든 사사건건의 배후 조종은 마귀 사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하면 가인을, 가인이 아벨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악이 득세하는 것처럼 됐지만 하나님께서는 뭐가 하면 그 희생당한 아벨을 대신해서 누구요? 셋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뭐가 하면 그 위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를 통하여 악이 득세하는 그 어둠의 세력 권세를 무찌르고 사망 권세를 무찌르고 죽음을 헤쳐나가고 그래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신 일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그래서 뭔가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싸움에 임하는 예수의 군사들입니다.
아멘.
예수의 군병으로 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데 어떻게 예수의 좋은 군사로 예수님이 칭찬받는 그런 군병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멘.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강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주 이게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아멘.
우리가 군대에 군대를 모집할 때 각 나라마다 다 군대들 다 있어요. 그 지경을 파수하기 위해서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 병사를 모집한 거예요. 그런데 이 병사는 어떤 병사들이냐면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강하게 입은 자들이 된 거예요.
아멘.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아니한 사람들이 예수의 군사 될 수 있나요? 안 됩니다. 만약에 조국에가 투철하지 않은 사람들을 군대 보내놓으면 어떻게 돼요? 주적도 모르는 것들한테 무기를 주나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구하고 싸워야 돼요? 지난 우리 앞에 대통령이 그러대. 주적도 모르는 대통령도 나왔어요. 대한민국에. 그리고 국방부도 그래요. 우리의 주적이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누군가도 모르는 저들이 국방을 지키고 있었다고. 예수 믿는 군사들은 누구하고 싸워야 되냐? 악한 마귀 사탄 영들과 싸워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뭐가 하면은 처음에 아담에게 꾀임을 줬던 그 악한 영들과의 싸움.
아멘.
그래서 뭐가 하면 그 싸움에 이기려면 예수님, 우리 대장장 예수님이 일차적으로 뭐요? 사탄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거짓된 것을 다 수용을 다 해야 돼요.
아멘.
그래갖고 그걸 다 없이 해줘야만이 정하게 정결해서 예수의 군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뭐가면 오늘 아까 찬송에도 불렀지만은 우리가 예수의 군사가 군병이 되려면, 쫓아가려면 하나님의 은혜에 강한 자가 되어야 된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뭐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속량한 은혜, 우리를 구속한 은혜. 음. 그것이 항상 우리 가슴 속에 젖어 있어야만이 우리가 예수의 군사가 될 수 있지.
아멘. 아멘.
우리에게 아무리 뭐가 어떤 무기를 주고 어떤 뭐 이사 기적을 행해준다 해도 그것은 얼마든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귀 사탄은 더 많은 걸 해요. 어. 어, 우리를 긋고 뭐 어디 뭐 축지법 쓰고 하는 거는 이방인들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지난날 보면. 그런데 우리는 이사 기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속량한 그 은혜, 하나님이 죄 많은 우리 인생들을 죄값 없이 아무런 공로 없이 우리를 속량해 줬다.
아멘. 아멘. 아멘.
구속해 줬다.
아멘.
그 은혜에 감사. 그래서 뭐 이 사도 바울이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한 자가 되고, 강한 자가 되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것이 우리 가슴속에 늘 떠나지 아니해야 우리가 여러 가지로 힘들고 시험에 그럴 때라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 아니고는 우리가 일어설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오뚜기 알잖아요. 오뚜기는 열 번, 백 번 넘어져도 꼴떡꼴떡 일어서잖아. 그 일어서는 이유가 뭐예요? 그 오뚜기 그 밑에 깔창에 뭐가 있어요? 납덩어리가 있는 거야. 자기 몸보다도 더 크고 무거운 게 있어요. 그러니까 벌떡벌떡 일어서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반석이 돼서 우리 안에 내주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빠지고 넘어지고 해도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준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전쟁 속에서도 위험 속에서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고 그분이 우리의 반석이 되어서 넘어지기 쉽고 깨어지기 쉬운 우리를 이렇게 세워준다. 그래서 전쟁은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다. 싸움은 내가 한다. 주님이 분명히 그리 말씀했고요. 여호수아가 뭐가 뭐 가나안을 자 정복하고 난 뒤에 이제 가나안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마지막에 그 예언장을 보면 예언은 그랬어요. 내가 지금 오늘날 이기는 거 봤지 않냐? 응? 이제 너희는 한 사람이 천을 헤아리겠고 우리 믿는 사람 예수의 군사들은 천을 헤아린다.
아멘.
내가 미얀마에서도 우리 한인들 한인교회에 간혹 설교할 때가 있어요. 오후 예배에. 그럴 때 뭐 가면 얘기가 그래. 우리 한인들 보고 여러분 크리스찬 이게 왔어. 한인 교회를 세웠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미얀마 영혼들에게 일단 백에서 천이 돼야 돼요.
아멘.
최소한도 백 명의 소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성경대로 하는 것 같으면 천명에 영향을 줘야 돼요.
아멘. 아멘.
저 사람들 이미 수 있도록 그렇게 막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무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속량했을 때 그 은혜의 간격이 여러분 속에 계속 남아있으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된다.
아멘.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또 여기 보면 나는 우리에게 주어진 무기가 아무것도 없어요. 어? 우리에게 뭐, 뭐, 뭐든 뭐, 뭐 미사일이라든가 이런 거 없다고. 그러나 우리에게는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 진행하시고 또 뭐, 우리의 모든 죄악을 속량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속에 내주하고 있을 때,
아멘.
아까 계속 뭐가면 성령 얘기를 많이 했지만 바로 그분이 바로 성령으로 내주하시는 거지요.
아멘.
예. 그럴 때 우리는 그 은혜에 강해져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내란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의 은혜를 받은 그 간격이 내가 어떤 환경, 어떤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이미 뭐가 우리는 나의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다.
아멘.
속량했기 때문에 나를 샀잖아요.
아멘. 아멘.
속량을 말하는 내가 대신 갚아주고 산 거기 때문에 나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산다.
아멘. 아멘.
어. 그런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의 군사가 되려면 첫째로 가장 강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자가 예수의 가장 강한 군사가 될 수 있다.
아멘.
그리고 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보면 어, 나와 함께 고난을 받는다. 나와 함께 고난을 받는다.
아멘.
이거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십자가를 지면서 온갖 모멸 천대 멸시를 받았던 그 고난. 군사가 되려면 적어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면 그가 받는 고난 내가 받았으니 너도 그 일부를 감당해야 되지 않느냐.
아멘.
음? 그 소위 말해서 빚진 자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느냐.
아멘.
음? 그런 얘기예요. 예. 그런가 하면 또 오늘 보면 우리를 모집한 자, 병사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된다.
아멘.
기쁘게 해야 된다. 그, 그 이복의 기쁨조가 아니고 우리는 우리를 구속하신 이가 누구냐?
아멘.
우리를 불러내신 이가 누구냐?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한 이가 누구냐? 그분을 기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다.
아멘. 아멘.
예수의 좋은 군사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어떤 험지에 가더라도 그분이 일어나신 승리나신 그 길을 따라가면 그분이 우리의 대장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승리는 이미 따나한 승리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 복음이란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이미 다 내가 이뤄놓은 그 길을 우리는 예수의 깃발을 들고 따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쫓는 거예요. 우리가 뭐 없는 길을 개척해내고 싸우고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이뤄놓으신 길을 우리는 행해 나갈 뿐이에요.
아멘.
걸어갈 뿐이에요. 쉽게 말하면 전리품을 얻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아멘.
예. 오늘 우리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 다 예수의 좋은 군사로 일당백 일당천이 되는 예수의 군사가 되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이 되고, 또 이 마라나타 복음방송에 임하는 모든 사역자들과 또 방송을 듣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자들이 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